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새로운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참 잘했어요 이벤트. 네, 여러분 올해가 다 좀 저물고 있는데요. 아직 우리 십일월에 끝자락도 남았고 십이월 한 달 크리스마스 같은 행복한, 어, 한 해도 남았습니다. 어떻게 아, 이 한 해를 잘 마무리 짓고 여러분과 행복하게 좀 할 수 있을까 해서 대신 칭찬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댓글, 이 창에 나가는 댓글 아래에다가 나 올해 한 해 어떤 거 참 잘했어요 라고 한 줄씩, 뭐 한 줄이나 뭐 두 줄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제가, 어, 글을 읽어보고 좀, 아, 이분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다. 내가 대신 칭찬해드리고 싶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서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서로 좀 칭찬하면서. 저는 이제 세 분을 뽑아서, 네, 뭐, 어, 그걸 순위로 매길 수는 없을 것, 없을 것 같아요. 모든 분이 다 잘해서 모든 분을 칭찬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어떻게 그 순서를 정하겠어요. 그냥 이제 제가, 어, 해드릴 수 있는 정도 <laughs> 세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을 또 골라서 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날짜가 지금 십일월 말일까지, 네, 나 이런 거 참 잘했어요 라고서 자기 칭찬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뽑아서 십이월 초에, 어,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 말까지입니다. 그리고 또 십이월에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. 연말 시상식이 있으니까 여러분 또 바쁘게 움직이시면서, 어, 많은 저한테도 좀 쇼핑 정보 알려주세요. 여러분 제 것만 알아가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어디서 좋은 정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또 그걸 뭐 여러분 다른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수도 있고 저도 좀 공유 받아서 <laughs> 좋은 쇼핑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새로운 이벤트가 열렸습니다. 여러분, 어, 우리 스스로한테 인색하지 말고 칭찬해줘요. 네, 잘했어 라고. 저는 아, 제가 첫 댓글을 남겨볼까요? 제가, 저는 뭘 잘했을까요? 어, 저는 이거 칭찬하겠습니다. 너, 어, 유튜브 잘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잘 해나, 해서 칭찬해. 참 부끄러웠을 텐데 <laughs> 모자란 부분이 있었을 텐데 하루하루, 어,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해온 거 칭찬해. 네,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잘한 거 맞나? 좀 더 근사한 칭찬이었으면 좋겠는데. 퇴사한 거 칭찬해.
진짜 어려운, 어렵고 어렵고 진짜 할 수 없는 결정이었었는데 진짜 칭찬해. 퇴사로 하겠습니다. 네. 진짜 너무 어려운 결정이었거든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어느 분, 어떤 스스로에게 어떤 걸 잘했다고 해줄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. 감사합니다.